오늘은 알테오젠 후속주 메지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메지온은 보시다시피 유데나필이라는 폰탄수술 이후에 평생 복용해야 되는 약품을 현재 개발을 완료하고 미국 FDA 신청을 접수한 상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미국 스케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후에 이 메지온에서 개발한 이 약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보시면 미국 예상 스케줄인데요. 현재 6월 말에 FDA의 신약허가 신청서를 제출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60일간 검토가 들어가요. 여기에서 심사 대상 여부가 결정이 된다고 하면은 이게 8월 말인데 요때부터 14일 이내에 메지온에 이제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아마 9월 중순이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6개월 이내에 신약 허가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건 6개월 내기 때문에 기한은 없는 것 같아요. 기간이죠, 기간. 그 기간 안에 넣어주는 건데 뭐 빠르면 2개월이 되든지 뭐 늦으면 최장 6개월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럼 늦어도 내년 3월이면 3월 중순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이 유데나필의 답이 나오게 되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2021년 4월 달이면 유데나필이 미국 전역에서 처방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게 앞으로의 미국 예상 스케줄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 통지 후에 6개월 내에 신약 허가 결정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안에도 미국에서 유데나필 처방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은 우리가 꼭 참고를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폰탄 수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폰탄 수술이 뭐냐면은 태어날 때부터 심장에 기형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단심실이라고 하는데 심장에는 심방과 심실이 있습니다. 좌심방, 뭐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심실이 왼쪽 오른쪽 나뉘어져 있지 않고 하나로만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단심실 환자 같은 경우에는 생명이 짧아요. 왜냐하면 심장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 폰탄 수술을 받지 않으면 거의 성인이 되기 전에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혈액순환을 담당해야 될, 자, 이 심실이라는 펌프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게 부담을 갖게 되고, 이 혈액이 그래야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혈액이 전신을 거치고 심장에 도달하면은 이 심실로 가지 않고 바로 이 폐동맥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폰탄 수술인데, 요게 수술을 받고 나면은 폐동맥 압력이 높아지는 부작용이 있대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인데 왼쪽은 수술 전이고 오른쪽은 수술 후인데, 심장으로 들어오려는 피를 이제 심실로 들어가지 않고 바로 폐동맥으로 연결시켜 버리는 게 폰탄 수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의학 전문가라서 이게 잘 뭔지는 몰라요.
자, 합병증을 알아볼게요. 폰탄 수술을 하고 나면 만성 심부전, 운동능력 저하, 그리고 혈전. 이 혈전이 왜 생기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혈전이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 혈전이 폐동맥에 쌓이면서 이 폐동맥 혈압이 올라간대요. 왜냐면 우리가 우리 몸속에 이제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혈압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 번째 보시면 고혈압으로 인한 간과 콩팥에 합병증이 생긴다. 그래서 40세 이전에 조기 사망하는 경우가 많고 생존율이 매우 낮은 게 정말 안타까운데, 지금은 아스피린이라든지 혈압약 먹으면서 이렇게 지내는 게 처방이 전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데나필이 미국에서 패스트트랙으로 희귀질환 치료제 승인, 이제 희귀질환 치료제로 개발이 진행이 됐었던 거고요. 이게 재밌는 게 처음에는 발기부전 치료제로 개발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폐동맥 압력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들어서 폰탄 수술을 받은 환자들한테 처방하면은 괜찮겠다 해가지고 이제 연구 개발을 진행했는데 이게 미국에서 희귀질환 치료제로 등록이 됐었죠. 거꾸로 심장병 환자들이 먹는 거에서 성분을 발견해서 발기부전 치료제로 만든 게 88정 같은 거죠. 비아그라 같은 거. 거꾸로 된 거죠. 자, 유데나필 현재 진행 상황을 보겠습니다. 지난해 미국 FDA 임상 3상을 마무리를 했어요. 근데 그 데이터가 약간 엉망이 됐었다는 거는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그리고 올해 4월 달에 topline 데이터가 발표가 있을 예정이었었는데 그 임상을 진행했던, 그러니까 폰탄 수술을 받고 약을 섭취했던 환자들이 방문을 하지 않아서 기존 데이터에 약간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스케줄이 delay가 됐던 거고요. 지금은 임상 환자 생존 여부 전부 다 확인을 했고 데이터 입력 수정이 완료됐기 때문에 6월 달에 FDA 신약 허가 신청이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이거는 정답이 없는데 일단 제가 기존에 나와 있던 내용과 과거 자료들을 수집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미국에 매년 2,000명 정도의 단심실 환자가 출생을 하는데 그 중에 약 1,270명 정도, 절반 이상이 폰탄 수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게 치료제로 미국에서 승인을 받게 되면은 현재 약 한 12세 이상의 환자가 약 25,000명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 환자들 중에서 약 50%가 유데나필을 복용할 것이다 라는 게 시장 전문가들이 예상치예요. 약 50%. 그래도 연 매출이 약 1조 원이 넘을 겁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미국에서 연 20억 달러 매출이 가능하다. 2조 2천억 원. 요거는 아무래도 미국에 이제 지금 이 관련된 약품이 없기 때문에 전부 다 독식한다는 가정하에 계산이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다고 하면은 2만 5천여 명 모두에게 처방을 했을 때 계산된 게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래도 장기적으로 환자가 지속 증가하는 만큼 복용 환자 수도 매년 증가가 예상이 되고요. 더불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잠깐만요. 어디다 놨지? 자, 마지막에 보면은 희귀질환 치료제로 등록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승인이 나고 났을 때 비슷한 같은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면은 미국에서 판매가 안 돼요. 그만큼 이 희귀질환 치료제로 등록이 되는 부분이 정말 이 메지온에서 장점을 가져오는 게 정말 크다. 이 희귀질환 치료제 내용은 제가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향후 몇 년 동안은 그 지역 내에서 같은 약을 뭐 판매할 수가 없는 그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먼저 개발하는 사람한테 좀 메리트를 주겠다 이거죠. 그 부분이 있어서 희귀질환 치료제로 등록되는 게 좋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고요. 제가 이 종목을 제2 알테오젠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기존 과거에 어떠한 FDA 승인이라든지 뭐 임상 실패나 아니면은 과거 신라젠 같은 경우에 데이터 모니터링 협회로부터 임상 중단 권고를 받고 미국에서 임상이 중단됐어요. 티슈진도 마찬가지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메지온은 기존에 개발이 완료된 약을 가지고 이게 어떤 폐동맥 혈압을 낮추는 부분에 있어서 효과가 있다는 걸 발견을 했고, 임상 1상, 2상, 3상을 거치면서 특별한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고, 이게 어떠한 질병을 없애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백신이란 치료제 이런 것이 아니고 단순하게 이 폐동맥 혈압을 낮춤으로써 합병증 예방을 하는 게 목적인 약이기 때문에 전문가들 의견을 이제 블로그를 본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내용들 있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분명히 성공 가능성이 다른 바이오 업체들보다 뭐 제약사들보다 월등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가격, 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몇 년 전만 해도 이거 17,000원, 2만원밖에 안 됐었던 게 지금 17만원이야. 갈 만큼 다 갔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알테오젠이 10만원 돌파하고 28만 5천원까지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아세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정보를 드리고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아, 메지온 무조건 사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왜냐면은 비슷한 생각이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뭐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점에 대해서 좀 어필을 하고 싶었다라는 점만 참고를 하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도 좀 더 나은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기를 이제 또 준비를 해오겠습니다. 예, 늦은 밤인데 제가 방송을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